계좌 이체 돼요.
저기 저기 달라붙고 어디서 고추가 와갖고 수출해갖고.
무슨 말이지? 예, 막걸리 예.
내가 사과를 해야 달라고.
예. 아, 내가 갖다 줄게.
아, 삼천사야?
아니, 아니, 막걸리 아니고 고기 달라고 하신대.
야, 막걸리 있다고.
보자.
아. 간장 싸드려요?
하나 싸드리지?
아, 나 안 먹어. 고기 먹어. 고기나물도 갖다 먹어.
사장님!
튀김 먹어, 튀김.
고기 일 인분.
네.
아, 주문 안 했어요.
빨간 빨간 거 있어요. 빨간 거 드려요? 거기 일 인분 주세요.
네. 혼자?
예? 네, 계좌 이체 돼요.
잘 안 먹으니까 나.
비빔국수요?
그게 좋아. 여기가 저기 저기 달라붙고 어디서 고추가 와갖고 수출해갖고 배고파 그래.
여기 비빔국수 어디야? 저 아가씨 거야? 거기 일 인분이요?
그지 여기 있잖아. 어?
내려볼게.
예, 고마워.
어?
빨간 거 들어있어요.
어? 그냥 뭐 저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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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해도 그냥 빨리 때.
고추 일 인분 추가 주세요.
예. 고추? 고추요. 음. 금방 갖다 채워놔. 또 금방 또 난리 뭐라고 신게. 이렇게 말한다고?
네.
아, 아니.
이거 꽁댕이 이거 좀 매카네.
어, 잘 못 썼어요. 아니야. 야. 잘라줘도 되지, 이 남자.
한 육, 육천 원. 아, 이천 원 들었어.
에이. 얼마예요?
에이, 세개 맞아요, 맞아요.
근데 오늘 왜 밖에 안 나와 있어?
어?
오늘 왜 밖에 안 나와 있어?
오늘?
어.
우리 아저씨가 소산대.
보고 싶었잖아.
아. <laughs>
하나 더 줘, 너 하나 더.
아, 이게 몰랐는데
그러면 여기
한 몇 번 실패하면 집에서 만, 어, 만들더라고요. 계속 쓰게 되는 것 같아요, 그냥.
자, 오징어가 어디요? 여기? 오징어?
아까 내 계산해서 선물 받아 내가 구천 원 줬잖아요.
어?